안녕하세요. 유바카입니다. 오늘도 역시 햇볕이 따스해서 오늘은 잠시 시작하기 전에 햇볕 샤워를 하려고 해요. 그동안에 언제쯤 봄이 오나 노심초사 기다렸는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햇볕이 참 좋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햇볕과 함께 잠시 놀려고 해요. 하루 종일 이거 하다 저거 하다 보면 내가 언제 햇볕에 이렇게 잠시 앉아 있었나 싶을 정도로 시간이 확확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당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햇볕을 쬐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햇볕을 잠시나마 쬐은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정말 그런 잠깐의 여유도 우리가 챙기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최근에 오신 손님께서 갖다 주신 명자나무꽃 산당화가 따뜻하니까 드디어 꽃이 이렇게 폈어요. 그래서 이 꽃을 보면서 보리차, 옥수수차 한잔 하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차를 마시니까 몸이 훈훈해지고 좋더군요. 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약간 찬 기운이 들어서 오늘은 목화솜으로 어, 기운 옷, 겉옷을 좀 걸쳐 입고 햇볕 샤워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겨울옷도 조금씩 정리해서 넣어야 할 시기죠. 정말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얼마나 오랜만에 이 봄볕을 만끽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게 카카 감탄사가 나오는 거 있죠? 그동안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것들을 모아두기도 하고 다시 나눠두기도 하는 작업을 하다가 오늘 아침에는 이곳에 당근꽃이 피면 좋겠다 싶어서 당근을 옮겨 심었습니다. 그리고 대청마루에 제가 숟가락들을 나란히 걸어두었는데 며칠 동안 바람이 세게 부는 날 숟가락 하나가 내려왔었어요. 그래서 그것 또한 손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샬랄라 양철 창고를 청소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유바카하우스를 찾아오시는 손님들께서 소꿉장난을 할 수 있는 아주 조그마한 공간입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옷들도 걸려 있고요. 그동안 제가 살면서 모은 여러 가지 예쁜 소품들도 있어서 음, 마음껏 끼워보고 써보고 하하하하 웃으며 재미있게 한바탕 놀 수 있는 소꿉장난 양철 창고랍니다. 그런데 겨우내 여기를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오늘은 대대적으로 청소를 하려고 해요. 쿠션도 햇볕에 널어보고 뽀송뽀송한 햇볕이 쑥쑥쑥쑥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아까 본 인어공주 앞치마로 오늘은 갈아입고 청소를 하고 싶어졌습니다. 제 마음이 변했으니까요. 오늘은 인어공주를 입고 양철창고 청소!
오, 여기 너는 어디서 떨어졌니? 자, 램프의 요정. 무엇을 갈아드릴까요? 햇볕을 갈아드릴까요? 쉬, 오케이. 두두두두두두두. 자, 햇볕이 갈렸습니다. 뾰.
오늘 영업 끝! 하루에 한 잔만 파는 햇볕 주스. 잘 논다. 아, 이거는 체코에 갔을 때 샀는데 너무 앙증맞아서 샀는데 정말로 여전히 앙증맞구나.
페퍼민트를 약간 오일을 뿌렸더니 이 방에 향기가 가득합니다. 음, 넌 왜 실이 이렇게 나와 있니? 백설공주가 눈 따가울지 모르는데 거기에 실이 걸쳐 있으면 어떡하니? 아이, 백설공주 그 사과를 왜 먹어요? 이 사과를 먹지 말고 심었어야죠. 아이, 참 안타까워. 자, 신데렐라니 어서 일어나세요. 왕자님이 왔잖아요. 와, 파티 멋있다. 어이, 깔끔하다. 저는 벽 한쪽을 동화책으로, 제가 좋아하는 동화책으로 벽을 장식했습니다. 청소를 다 마치고 잠시 앉아서 휴식. 그러다가 갑자기 옷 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라라라라라라. <laughs> 이렇게 청소도 하고 놀기도 하는 거죠 뭐. 여러분들도 이 햇볕에 힘을 입어서 여기저기 한번 먼지도 털어내시고 마음속 먼지도 털어보십시오. 청소 끝! 그래, 수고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